안녕하십니까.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전화를 받았는데 아파트 한 채가 뭐 사천만 원? 그래서 뭐 일억에 몇 채예요. 그래서 도대체 무슨 말인가. 그래서 한번 자료를 보내달라고 했더니 네, 자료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부동산 현장을 하고 있는데 웬 초대형 선박이 나와 있는데 알고 봤더니 현대 삼호아파트 직원 교육 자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여기는 이제 조선소가 되는 거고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작성된 자료 이렇게 네, 보실 수 있죠. 아, 여기가 바로 전라남도 목포 바로 아래 영암이라는데 현대 삼호중공업이 있나 봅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무려 칠십만 명의 칠십만 평이죠. 음, 사원 아파트가 삼천오백 세대가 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예전에 기사가 교육자료에 나와 있는데 음, 아무래도 이제 뭐 이 조선업이 어려울 때 자구계획 방안으로 사원 아파트 분양을 어쩌고 이런 기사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음, 현장 위치를 다시 한번 보니까 서울에서는 뭐 한 삼백여 미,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고 여기 목포시 목포역이 나오네. 수산 제가 아는 건 유달산밖에 없는데 여기 바로 남쪽에 목포 신항만이 있고 바로 아래 현대 삼호중공업이 위치해 있는데 한번 더 자세한 걸 보이, 보니까 아, 여기가 바로 이제 현대 삼호중공업 위치가 되는 거고 요 빨간색 부분으로 된 부분이 아, 사옥 아파트가 되는 거네요. 현대 삼호아파트. 네. 그래서 이번에 내용을 보니까 아, 유치원부터 중학교까지 원스톱 교육, 뭐 체육, 문화, 생활 편의 시설이 집약되어 있고 뭐 문화센터까지 예, 준비되어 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왜냐하면 사람이 사는 데니까요. 아, 이번에는 이제 목포 생활권이다. 여기 보면은 네, 조선소가 나오죠. 네, 조선소 바로 어, 산 너머에 이렇게 해서 사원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고 아, 오른쪽 사진을 보면 네, 목포 구도심이 이렇게 북쪽에 있고 현대 삼호중공업 조선소가 남쪽에 있고 사원 아파트는 바로 붙어 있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사원 아파트를 조금 확대해 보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그래서 사원 아파트가 사 차까지 있다. 그래서 그 중에 이번에 이 차와 삼 차, 아, 사 차가 일반 분양이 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이 차와 사 차, 아, 단지 배치도 참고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평형대를 보니까 오십 점 구삼 제곱미터, 그러니까 이십 점 육삼 평, 그리고 오십구 점 칠오 제곱미터는 이십사 점 이일 평으로 나오는데 내부 구조를 보니까 우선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가 있고 여기가 안방인가요? 침대가 있는 거 보니까 거실, 티비가 있고 주방, 욕실, 작은 방, 아, 공용 화장실 뭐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사시기에는 적당할 거로 보이고, 전용면적 이십사 평은 뭐 꽤 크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리모델링 비가 나와 있는데 기존에 임대가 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새로운 기본으로 세대마다 아, 리모델링 비가 한 칠백에서 칠백오십만 원 정도. 왜냐면 여러 세대를 한꺼번에 하니까 시공비가 절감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목포 시, 아파트 시세가 어떤가 나와 있는데, 아, 여기 몇 군데를 비교 분석을 해보니 평당가가 한 칠백구십, 칠백팔십만 원, 아, 요 정도 선으로 조사가 되어 있고, 이번에는 원룸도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전용면적 열 평, 열 평 정도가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시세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도대체 가장 중요한 투자 수익률 분석을 해보니 현대 삼 호 이 차, 네, 그 중에서 이십 평 수익률을 분석을 해보니까 일 인당 다섯 세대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뭐 대출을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두, 두 가지 중에 육십 퍼센트만 계산해 보겠습니다. 총 분양가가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리모델링비는 아까 칠백만 원, 그리고 대출금이 육십 퍼센트니까 천팔백에서 한 이천백만 원, 그리고 보증금이 한 삼백에, 그러다 보니까 실투자 금액이 되는 겁니다. 요 속에는 실투자 금액이 천육백에서 천팔백만 원 정도. 그리고 월세가 보통 삼십오만 원 나오니까, 아, 연수익이 사백이십만 원 나오는데 요 이자를 빼야 되겠죠. 대출금 이자를 빼니까, 어, 어떻게 나오죠? 어, 대출금 이자를 빼니까 일 년에 순수익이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온다. 그래서 수익률로 계산해 보면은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와, 뭐 믿기지가 않는군요. 정말 어메이징 하네요. 그래서 오, 이 정도면은 사, 오 년 정도면은 원금 회수까지 가능하다. 야, 이거 정말, 네, 보고도 믿기지가 않네요. 네, 수익률은 정확하게 계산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다시 없을 마지막 투자 기회. 지금 엊그제 유월 십칠일, 네, 스물두 번째 부동산 규제가 발표되면서 뭐 지금 뭐 뒤숭숭하죠. 뭐 강남의 어, 아파트 주인들이 네, 이 년 거주 기간을 못 채워서 뭐 분양을 못 받는다. 뭐 어우, 엄청 복잡하고, 심지어 청주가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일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대전도 마찬가지고. 네, 그런 마당에 아, 오월 이십팔일 역대 최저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시대에 아, 일반 시중은행의 예금금리가 영 퍼센트대로 주저앉을 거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야, 어떻게 이십 퍼센트대의 수익률이 가능한지 이 자료를 보고도 믿기지가 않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아는 직원이, 음, 통화를 해봤는데 직원이 뭐 고모, 조카 분들까지, 그러니까 이게, 어, 직원들은 확실히 실체를, 어, 확인한 거죠. 확실히 쓰니까 가족들한테 이게 분양 계약이 많이 이루어져서, 어, 이 주 사이에 벌써 한 삼백여 채 이상이 계약이 되었다라고 제가 오늘 네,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한번 직접 뭐, 뭐 못 믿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저도 반신반의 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믿을 수 있는 뭐 현대 삼호중공업에서 분양을 하고, 그리고 일 세대 실투자금이 천만 원대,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대, 야, 일억에 일곱. 아, 이런 내용이 믿기지가 않는데 뭐 이럴 때일수록 믿져야 본전이다 보니까 한번 네, 홍보관에 전화를 하셔서 대충 확인을 해보시고, 어우 진짜 그런가 싶으면 한번 홍보관을 방문해보는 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제가 알기로 분당 미금역 주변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아, 다시 없을 마지막 기회, 진짜 제가 볼 때 <laughs> 이런 기회는 없을 것 같아요. 예, 분양 현장에 아, 그래도 오래 있으면서 제가 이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 현장은 본 적이 없습니다. 오 퍼센트도 나오기 힘들 것 같은데 일반적인 현장 같은 경우에 현대 삼호아파트 특별분양, 진짜 특별분양이네요. 천만 원대 실투자 금액으로 상상 이상의 이십 퍼센트는 고사하고 오 퍼센트만 나와도 좋겠네요. 진짜 한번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뭐 나쁘지 않아 보이는 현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